자, 여기에서는요. 요 that을 if로 바꿔줘야 되고요. either는 both로 또 바꿔줘야 돼요. 자, 그래서 see, 이거 명령문이 들어간 거죠. See, 봐봐라. If both the conservative and liberal perspectives are included. 그래서 보수적 그리고 진보적 관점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스토리에 on a particular event or policy, 어떤 특정한 사건이나 혹은 정책에서 양쪽 다 내 기사 속에 들어가 있는지 이걸 알아보라는 얘기죠. 아, 설명 안 해줬구나. 자, 여기 and가 보이죠? 그래서 both A and B의 구조로 가는 거고 either는 either A or B. 그러니까 요걸로 찾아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C는 if는 뭐뭐인지 아닌지. 이거는 방법이 없고 이거는 해석으로 찾아야 돼요. 이거 나오면 이게 근데 굉장히 어려워. 근데 대부분 봐보면 see 동사 ask, 그 다음에 뭐 wonder 궁금해하다, 뭐 question, 그 다음에 want to know 알기를 원하다. 이런 표현에서 보통 뒤에 if절이 옵니다. <clears throat> whether로 쓸 수도 있죠.